근데 여러분은 지금 의식적이란 말이에요. 그 의식은 진정한 자신의 본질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자꾸 무언가가 되려고 합니다. 자꾸 더 넓어지려고 하고, 자꾸 무심이 되려고 하고, 텅 비려고 하고, 자꾸 자유로워지려고 하고, 그것이 의식이 하는 행동이에요. 의식은 바로 그렇게 작동을 해요. 그것이 분별을 기반으로 의식이 해온 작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자신이 무엇인지 발견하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오류입니다. 진정한 자신이 아닌 것을 자꾸 자꾸 확인해서 덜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옛날에 노자는 이 세상의 현상의 공부는 쌓고 또 쌓고 쌓는 작업이지만 도를 이루는 공부는 덜어내고 덜어내고 또 덜어내는 공부다라고 했어요. 손지우손이라고 얘기했죠. 손해보고 또 손해보는 것. 내가 자꾸 손해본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내가 자꾸 이익이 된다는 느낌이 들면 그건 쌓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물질적이든 정신적이든, 아, 내가 성장했어. 여기에 이제 오는 사람들 중에 뭔가 어느 정도 자기로부터 가벼워진 사람이긴 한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더 강한 고집이 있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게 뭐냐면 난 이만큼 성장했어. 난 이만큼 터득했어. 그것은 모르게 쌓고 있는 겁니다. 내가 손해본다는 느낌이 들어요. 내가 자꾸 약해져야 돼. 내가 아는 게 없어져야 되고, 내가 얻은 게 없는 것 같고, 나는 저 벌레보다 먼지보다 티끌보다 작은 것 같고, 이럴 때, 그럴 때 비개인성으로 넘어가기가 더 쉽다라는. 그래서 무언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아닌가를 발견해서 거기서 떠나는 것. 그것이 더 빠른 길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도 감정도 느낌도 떠나고 나면 거기 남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인식되지도 않고 경험되지도 않는, 그러나 모든 것을 인식하고 경험하는 것이라는 걸 발견하게 되고 마지막에는 그것마저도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때쯤 되면 넘어갈 놈도 없게 되고 떠날 놈도 없게 되죠. 그런데 이 생각과 감정에서 떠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과 비슷해서 그래요. 이걸 벗어나야지 하는 마음 자체가 뭡니까? 벗어나야지라는 생각을 운전하고 운전대 속에 운전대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마치 자동차와 같아서 거기에 타고 운전을 해야 이 몸과 축적된 경험을 잘 사용하여 조화롭게 현상계를 살아나갈 수 있기 때문에 자꾸 운전을 하려고 한다 이 말이죠. 그럼 내 생각도 운전하려고 하고 내 감정과 내 느낌도 운전하려고 해요. 그 내 모든 의도, 그것이 그 순간의 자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운전이 되어져야 되는데 운전을 하는 것이 일종의 경험이라는 것을 파악할 때 바로 되어진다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 이게 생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내가 생각한다가 아닌 거예요. 생각이 경험되는구나. 이런 느낌이 들 때 자동차로 있지 않고 땅으로 넘어갈 준비가 되는 겁니다. 생각이 경험되네. 아, 나라는 게 경험되네. 감정이 경험되는구나. 아, 어떤 느낌이 경험되네. 존재감이 경험되네. 말이 아니라 느낌으로. 땅으로 있으면서 자동차를 운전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땅으로 있으면 모든 자동차가 다 땅 위에 있습니다. 내 자동차만이 아니라 어느 한 자동차만이 내가 아닌 것이 된다 이 말이에요. 땅으로 있으면. 그래서 나에서 벗어나 날 때 땅으로 옮겨오는 것과 같이 됩니다. 그럴 때 바로 사치 사법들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 되는 거죠.